복싱M 슈퍼웰터급 사 회전 시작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동코너 더파이팅 복싱짐 소속 이십오 세, 신장 백팔십사 센티미터, 체중 육십팔 점 구오 킬로그램 배동민! 그리고 청코너 팀플복싱 소속 이십사 세, 신장 백칠십육 센티미터, 체중 육십구 점 칠오 킬로그램, 지금 프로에 데뷔하는 스나이퍼 알렉스! 네, 이번 경기의 주심은 이현우 심판위원입니다.
본 경기는 KBM 규정에 진행하는 사 라운드 경기입니다. 벌팅 노 로우.
라운드 원.
거리야, 동민아, 거리, 거리. 그렇지, nice job, nice job. 앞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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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선. 동민아, 동민아, 갑자기 레프트 들어오는 거 있어. 라이트 가드 봐야 돼. 동민아, 가드 좋으면 뭐야? 어, 가드. 상대방 가드 좋으면, 가드 좋으면, 아이, nice guard, nice guard, nice guard, nice guard. Nice job, nice job. 동민아, 가드 돼, 가드 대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왔어, 왔어, 스트레이트야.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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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민아, 동민아, 스트레이트야, 스트레이트야, 스트레이트야. 가드 대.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앞선, 앞선, 앞선. 타이밍, 타이밍.
원투.
그렇지, nice. 야, 원투 치고 미스나이트 봐야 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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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민아, 어깨 빼. 좀 더 가벼워야 돼, 가벼워야 돼. 가드야.
가도 가도 가도.
가드야.
좋아 좋아 좋아.
동민아, 지금 훅밖에 없어. 스트레이트 못 치잖아, 지금. 그제? 타이밍 보고, 타이밍 보고. 가드 안 올려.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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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동민아, 동민아, 라이트 가드만 신경 쓰면 돼. 제 레프트밖에 없어.
동민아 가드 동민아 가드.
제 레프트야. 자, 레프트 훅 나오는 것만 보면 돼. 타이밍이야. 야, 앞손 가, 이제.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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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동민아, 훅이 좀 커. 몸 안에서.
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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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게.
동민아, 잽 밀지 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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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자, 가볍게.
좋아 동민 좋아 동민 좋아.
동민아, 하나, 하나, 하나 주고 있다가 따당이야. 근데 쟤 숙이잖아, 그지? 그럼 뭐 나와야 돼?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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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없어, 그거밖에 없어.
동민아, 떨어질 때도 신중하게 떨어져야 돼. 봐야 돼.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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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야.
동민아, 라이트 들어오는 거 로브로야. 로브로야. 밑으로 들어와. 신경 쓰지 마, 그거는. 얘네 레프트밖에 없어. 훅밖에.
그렇지, 좋아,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어, 좋아, 어, 좋아.
동민아, 원투 칠 때 밸런스 무너진다. 가드, 가드 올리고 단디하고.
떨어질 때 조심, 떨어질 때 조심.
너, 너 조심해.
밸런스 위로 방방 뜨지 말라 그랬잖아. 딱 잡아놓고 때려 이제.
그렇지, 좋아. 나가, 치고 나가, 원투 나가.
동민아, 원투 하나에서 끝나면 안 돼. 하나 더 봐야 돼. 따닥에서 미스 물러나니까 네가 안 들어가서 그래. 하나 둘, 하나 둘이야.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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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동민아 십 초 남았어. 라스트야.
가드, 가드, 가드. 어.
거리 안 줘야 돼. 거리 안 줘야 돼. 거리 안 줘야 돼. 나이스.
일 라운드 종료. 네, 장내에 계신 최강진 선수, 최강진 선수, 장내에 있는 최강진 선수 의무팀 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장내에 있는 최강진 선수
동민아 화이팅!
이 라운드 시작.
동민아 어깨 힘 돼. 동민아 이 새끼야. 내가 레프트 조심하라 그랬잖아. 야, 라이트 가드 이 새끼야.
동민아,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리고. 그렇지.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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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힘 빼. 가볍게. 하나, 하나, 둘. 동민아, 힘 들어가니까 난리지 스트레이트 이 새끼야.
동민아, 가드, 가드, 가드. 후 막아야 돼, 가드 해야 돼, 몰라.
동민아, 저 왼쪽 나오는 것만 보면 돼. 레프트밖에 없어. 훅밖에. 나이스. 좋아.
그렇지, 나이스, 좋아. 어, 잽 좋다, 잽 좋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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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야.
잽 좋다, 잽 좋아, 잽 좋아, 잽 좋아.
동민아,
잽 좋아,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가도 돼, 가도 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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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가도 돼. 가도 돼.
Nice, nice.
돼, 돼, 돼. 어, 몸 줘, 몸 줘, 몸 줘.
동민아, 붙었을 때 몸을 쓰려 그러지 마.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지친다.
해도 돼, 해도 돼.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좋아.
다양하게 가, 다양하게. 잽, 잽, 잽. 앞서.
미쳤다, 가드.
가드 안 올려. 동민아, 떨어질 때 가드가 떨어져.
왼손도 올려, 왼손도.
야, 나오는 게 짧게 나오는 게 아니잖아. 크게 나오는 게 다 보인단 말이야.
어퍼컷.
가드만 계속 있어.
동민아, 어퍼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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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컷 올려. 어퍼 올려, 어퍼.
동민아, 잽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해. 잽 먼저 가. 먼저 잡아. 먼저 잡아. 나이스. 먼저 잡아.
어, 짧게 짧게 짧게.
동민아, 크다 지금.
먹어.
그래, 잽 다양하게 줘. 이제 가드 내리고 까불잖아. 하나 하나 둘로 가면 잡아.
그렇지.
잡아, 잡아. 동민아, referee가 말리지 않으면 그냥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온다. 그렇지.
Referee요, 저 자꾸 좀 봐주세요, 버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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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꾸 머리로 먼저 들어오잖아요, 지금. 주의 한번 주세요. 버팅, 버팅. 동민아, 개의치 마, 신경 쓰지 마. 통화 당겨.
레프트 먼저 가. 앉지 마, 앉지 말고 해봐. 버팅 하고. 그렇지, 거기서.
동민아, 네가 먼저 안 하니까 안 풀리는 거야. 레프트 네가 먼저 가. 네가 먼저 가.
아, 라이트 크다.
동민아, 하나를 잡아야 둘을 잡아. 옮겨봐야 소용없어. 짧은 애들하고는 머리를 줘야지.
기다리지 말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머리
동민아, 걸르고 있으면 나오면 안 된다. 동민아, 크게 나가려고 하면 안 돼. 원투 짧게. 새끼야. 그렇지. 타이밍 늦어서 괜찮아. 지금 타이밍이야. 아, 늦었어. 좋아, 좋아. 동민아, 좋아.
이 라운드 종료.
괜찮아. 동민아, 하나만, 하나. 레프트 나게 나오는 크게 나오잖아. 하다가 다시
Second round.
일 회전 생각해, 동민아. 일 회전이야.
라운드 쓰리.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지금 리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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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민아, 톡!
기다리지 말라고.
가드. 그렇지. 나이스. 좋아.
신경 쓰지 마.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대로 가. 허리 벌리고 허리 벌리고.
가드 가드
허리 허리 좁히지 마. 허리 좁히지 마.
동민아, 사이드야, 사이드.
같이.
백 스텝 하지 마. 백 스텝 하지 말라 그랬어. 사이드야. 동민아, 사이드야, 사이드.
잘하고 잘하고 있어.
동민아, 사이드야.
아래 시선 위까지 가라고 위까지. 정신이 엎어 올려 엎어 올려 엎어 올려 엎어 올려. 정신도 엎어 올려.
레프트 가.
위까지 가.
괜찮아, 괜찮아. 가드 돼.
가드 가드 가드. 그렇지. 온다. 가도 돼 가도 돼.
사우스포 사우스포.
동민아, 사우스포 하나하나 더 올라왔지?
도와 도와 도와
Nice job, nice job. 좋아, 좋아, 좋아. 하나 하나 둘 가보자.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그렇지. 백 스텝 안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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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동민아, 잽을 네가 먼저 가야지. 네가 먼저 가야지. 나이스. 끝이야, 끝이야. 끝났어, 끝났어. 동민아, 원투가 잡았어. 원투가.
네, 세 번째 경기 승자 발표하겠습니다. 삼 라운드 일 분 사십 초 케이오로 홈코너 배동민 선수가 승리합니다. 네, 승리한 배동민 선수에게 모든 콘텐츠 이광래 고문님께서 승리상장과 트로피를 수여하시겠습니다.